안녕하세요. 치료에 대한 진실된 이야기 치중진담 여수 바로본신경외과 장회영 원장입니다. 오늘의 진료는 뒷목, 뒷목 통증을 주소로 내원한 사십팔 세 남자 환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 가벼운 접촉사고에, 가벼운 접촉사고에도 사지마비가 발생할 수 있다면 믿기시나요? 하지만 실제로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분이 어떤 특정 질환을 가지고 있다면요. 오늘은 그 질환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치료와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진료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환자분은 사십팔 세 남자 환자분으로 육 일 전부터 뒷목에 통증이 발생을 하셨습니다. 뭐 무리하게 운동을 하고 나서 증상이 발생하셨다고 하고요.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약물치료나 주사치료를 하셨으나 이제 뭐 증상은 그렇게 큰 호전은 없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오늘, 어, 이 사진을 좀 보면 엑스레이상에서 봤을 때 골반이 뒤로 많이 돌아가 있고 허리가 뒤로 넘어가면서 몸이 전체적으로 뒤로 쏠려 있는, 우리 흔히 스웨이백이라고 하는 그런 자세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은 봤을 때 일자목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떤 팔의 저림이나 이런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게 아니라 단순히 목의 통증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사진으로 봤을, 봤을 때는 일자목에 의한 근육통을 일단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그때 운동을 하고 나서 증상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경추 염좌에 진-, 염좌에 준해서 약물 치료를 하였고, 이제 약 드시면서 증-, 약 드시면서 물리치료랑 같이 병행하면서 증상은 현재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이분을 이제 오늘은 그 경추 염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분 사진을 봤을 때 좀 특별한 게 발견돼서 오늘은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제 이분 케이스를 골랐는데요. 자, 어, 목 사진을 조금 확대해서 보면 지금 뒤에 자세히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 척추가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이제 하얀색 이제 석회 같은 게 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목 뒤에 근육에도 석회가 관찰되는데, 이제 근육에서 발-, 발견되는 이런 석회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임상적인 의의가 크게는 없지만, 지금 여기 보면 척추 뒤에 바로 붙어서 이렇게 보이는 이런 석회 같은 경우는 이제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저런 거를, 그래서 저걸 후종인대 골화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오피엘엘, Ossification of Posterior Longitudinal Ligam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후종인대, 후종인대라는 거는 이렇게 척추, 척추체가 있으면 이 뒤쪽에서 잡아주고 있는 두꺼운 인대가 있는데 그 인대를 후종인대라고 합니다. 뒤쪽에서 세로 방향으로 쭉 뻗어 있다 그래서 후종인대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 후종인대가 지금 이렇게 골화, 그러니까 석, 이제 뼈처럼 바뀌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골화가 되면서 저게 두꺼워집니다. 근데 이 두꺼워지는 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 후종인대가 있고 이 석회가 자라는 이 부위는 우리 흔히 말하는 척추 안에 이제 이거는, 이거는 허리지만 이 안쪽에 이 척추강이라고 하는 신경이 지나가는 공간이 있으면 이 앞쪽에 척추체 앞에 붙어 있는 게 후종인대입니다. 근데 이게 두꺼워지게 되면 이 공간을 침범하기 때문에 신경을 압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더더군다나, 더더군다나 흉추 같은 경우는 이 뇌에서 내려오는 이 척수, 우리 중추신경계인데 이 척수 자체가 저 공간을 가득 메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쪽에서 어, 골화가 진행이 돼서 그게 점점 두꺼워져서 신경을 압박을 하게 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그냥 단순히 뭐 통증뿐만 아니라 팔다리의 저림이라든지 심하면 팔다리의 근육 약화, 감각의 마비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거는 사실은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사실 이 환자분도 지금 저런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 얘기를 들으셨던 거고 우연하게 발견되는 경우가 제일 흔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거는 제가 대학병원에서 레지던트를 할 때 그때 당시에 할아버지 한 분이 갑자기 병원에 실려 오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사지마비가 돼서 오셨는데, 근데 사지마비가 된 경위가 명확하지 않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누가 어떻게 살짝 뒤에서 밀었는데 밀리면서 순간적으로 목이 살짝 젖혀지면서 목이 젖혀졌는데 그러고 나서 사지마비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를 찍어 보니까 저렇게 어, 후종인대 골화증이 있었고, 그래 그 결과로 인해서 그걸 모르고 계시다가 갑자기 목이 뒤로 젖혀지면서 척수신경 자체가 압박을 당해서 그로 인해서 신경 손상이 와서 사지마비가 발생을 해버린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간단히 어떤 접촉사고, 우리가 우리가 운전하고 있다가 딱 신호 받아가지고 딱 멈췄는데 뒤에서 툭 받으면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목이 탁 젖혀있다가 앞으로 숙여지죠. 그러면 이럴 때 저런 후종인대 골화증이 있는 분들은 정말 심각한 경우에는 사지마비가 그냥 발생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예전에 후종인대 골화증이라는 게 있다는 걸 들으셨던 분들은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상태에 따라서는 어, 심한 경우는 이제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서 예방적인 치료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가 보통 후종인대 골화증이 발견됐을 때 수술을 하는 적응증은 신경이 지나가는 그 공간 자체가 육십오 퍼센트 이상 좁아져 있으면, 육십오 퍼센트 이상 좁아져 있으면 수술적인 적응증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육십오 퍼센트가 되지 않더라도 팔다리 저림 증상이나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이제 예방적으로 치료를, 수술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제 뭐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목에 갑자기 이제 좀 충격이 오거나 목이 확 젖혀질 수 있는 상황은 이제 조심하시면서 생활을 해야 되고, 관련된 그런 좀 격한 운동 같은 거는 당연히 피하시는 게 좋겠죠. 우리가 수술 같은 경우는 하게 되면 보통 원래 원칙상은 그 후종인대를 제거를 해, 후종인대 골화된 거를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이 척추를 싹 다 제거를 하고요. 여기다가 인공뼈를 세웁니다. 그렇게 해서 보통 수술을 하는데, 사실 지금 이분처럼 이렇게 여러 군데가 섞여 있는 경우에는 그렇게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뒤쪽에서 수술을 해서 뒤쪽에서 뼈를 좀 갈아내 가지고 공간을 만들어주는 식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후종인대 골화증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사실은 많이 보기는 어렵습니다. 보기는 어렵지만 어 이제 지금 원인 자체도 사실 정확하게 밝혀지지가 않았고요. 그냥 좀 동양인들한테 많이 생기고 서양인들한테는 별로 관찰되지 않는다, 뭐 이런 정도만 사실 알려져 있고 남자한테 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사실 정확하게 발견된, 발견된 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예방을 하는 수밖에 없어서, 혹시라도 목이 한 번씩 아파서 사진을 찍었을 때 병원에서 후종인대 골화증이 좀 있다고 얘기를 들으신다 그러면 일단은 씨티를 찍어서 어느 정도 상태인지 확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평상시에 좀 조심하신다 생각하고 생활하시는 게 좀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증상이 생기거나 어떤 팔다리 저림 증상이나 어떤 신경학적 증상이 생긴다고 하면 그거를 어, 방치하지 마시고 더 악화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큰 병원에 가셔서 이제 수술적인 치료나 이런 것도 고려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후종인대 골화증이 예를 들어서 발견이 돼서 씨티를 찍었더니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해서 심하지 않다. 그러면 내가 이거를 예방, 이거를 좀 진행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저 후종인대 골화증이 뼈가 두꺼워지는 건 일종의 퇴행성 변화하고 원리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내 목에 가해지는 하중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거는 점점 더 많이 두꺼워집니다. 그러니까 두꺼워진 속도가 더 빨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 내가 평상시에 일자목이거나 거북목이거나 이런 것처럼 목에 뭔가 하중이 많이 전달되는 그런 체형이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평상시에 자세를 바꾸, 자세 이제, 어, 자세 교정에 대한 훈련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운동을 통해서 이제 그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서 목 자체에 어, 가해지는 하중을 줄여서 퇴행성 변화가 진행되는 걸 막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노력하기 위해서 스트레칭이나 이제 무슨 운동 같은 거를 하실 수 있는데, 뭐 스트레칭 같은 경우야 뭐 일반적인 그냥 목에, 목 주변에 있는 승모근이나 견갑거근이나 뭐 사각근이나 이런 근육에 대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되는데, 했을 때 어떤 특정 동작에서 팔이 저리거나 아니면 어떤 좀, 어, 그 평상시 느끼지 못하는 그런 통증 같은 게 발생하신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그 스트레칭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거 자체가 신경을 어, 어떤 좀 압박을 하는 그런 유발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그런 것들은 꼭 피하셔서 이제 시행하시도록 하시면, 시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어, 오늘은 우연히 발견된 오피엘엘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사실 이거는 실제로 증상이 발생하기 전, 발생하기까지 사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무증상이기 때문에 사실 그 뭐 쉽게 발견되지는 않습니다. 우연찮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그러더라도 내가 오피엘이라는 거를 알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말 조심하시고 관리를 잘 하셔야지 나중에 행여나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큰 문제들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꼭 유의하셨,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치료에 대한 진실된 이야기 치중진담 여수 바로본신경외과 장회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